어떤 따뜻한 애정이 느껴지는 말씀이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어서 조용익 부천시장님의 말씀도 들어보겠습니다.
보내고 계십니까? 네. 뜨겁지만 아름다운 밤입니다. 제가 해도 좀 괜찮습니까? <laughs> 네, 더운 날씨 가운데 아, 뜻깊은 시간을 빛내주기 위해서 아, 개막식에 함께해 주신 아, 영화인들, 제작자, 그리고 아, 모든 관계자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아, 제이십구 회 우리 부천 국제 판타스틱 영화제가 아, 많은 분들의 사랑과 감동 속에 에, 마침표를 찍게 되었습니다. 우리 이 부천 영화제가 아, 성공적으로 치러질 수 있도록 끝까지 헌신해 주신 장미 조직위원장님, <laughs> 그리고 신철 집행위원장님, 정대성 후원회장님, 아, 그리고 보이지 않는 곳에서 묵묵히 다 역할을 해주신 아, 많은 스태프들과 아, 우리 자원봉사자 아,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아, 무엇보다도 우리 영화제에 깊은 관심과 애정을 가지고 우리 상영관 그리고 프로그램 현장을 직접 찾아주고 또 작품마다 뜨거운 박수 그리고 공감을 보내주신 우리 부천 시민 관객 여러분 모든 분들에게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아, 이런 분들의 참여가 결국 우리 부천 영화제를 특별하게 만든 가장 큰 힘이었다고 봅니다. 아울러 오늘 이 영화제에서 상을 타신 수상자 여러분들께도 다시 한번 축하를 드립니다. 이 수상자들께서 정말 기뻐하시고 그것을 통해서 또 작품을 이어갈 수 있다는 기대, 영화제의 가치, 존재 이유를 또 한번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올해 우리 부천 국제 판타스틱 영화제는 예술과 기술, 그리고 상상이 만나서 만들어내는 그 새로운 가능성, 그리고 다양성의 가치를 직접 확인하는 그런 큰 의미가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아, 이로써 우리 부천은 영화와 문화산업, 이 미래를 이끌어가는 선도도시이다. 이것을 온 세상에 널리 알리는 그런 선포하는 시간이었다고 생각합니다. 그 막을 내리지만 우리가 함께 나눈 이 시간이 우리 일상의 어떤 행복과 영감을 더해주는 한 장면으로 오랫동안 우리 영화인들과 시민들께 기억되기를 기대합니다. 기대하겠습니다. 모든 분들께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두 분 정말 좋은 말, 두 분의 어떤 깊은